사순절 열한 번째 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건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고난당할 때 모른 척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찾아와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고 말씀하시며 위로하고 힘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도 큰 바람과 파도처럼 어렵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잘 견디고 감당하게 해주세요. 교회 모든 성도님에게 주님을 굳게 믿는 믿음을 주시고 풍랑에 허우적거리고 있는 세상 사람들을 향하여 사랑의 걸음을 내딛게 해주세요. 오늘 하루도 어려움 당한 이들을 위로하고 편안을 정하는 일에 헌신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